자, 모든 문제가 하품 나올 정도로 쉽다. 한번 움직인 펜은 멈추지 않는다. 후후, 난 인간사전. 사실 우리나라 교육도 저렇게 바뀌어야 돼요. 네. 중요한 이야기는 선생님들이, 네,
うわあ、やっと終わった。
말씀하시고, 네, 몇 번, 한두 번 강조를 하면서, 네, 애들한테 주입을 하고, 그래야지 선생님 말 듣지. 선생님 말 누가 듣나요, 애들. 저도 그랬고. 네. 이제 대학교 가서 이제 주의 깊게 들었죠. 뭐 고등학교 때까지는 사실 뭐 대충 들었어요. 어차피 책에 다 나오는 내용이니까, 네, 안 들어도 그만이죠. 뭐 강조하는 부분도 없었고. 자, 기억 끝났군요.
ねえ、問8だけど。
네, 치에 또, 네, 유키코한테 또 답을 물어보는군요.
昨日徹夜したからぶっ倒れそうなんだよね。俺先帰るわ。じゃあな。
자, 벼락치기 공부에, 네, 후유증이죠, 네. 후유증. 아우, 중간고사 끝났네요. 시간이 너무 잘 가네요. 진짜 이거 제가 지금 하듯이, 네, 강하게 이제 그 도지마랑 나나코를 푸시해서, 네, 했어야 되네요. 네. 아니면 씹찍기가 빡시구나. 자, 네, 문화재들도 버티고 있고요. 네, 아이도 버티고 있군요. 에비아라 아이. 자, 이 친구하고도 좀 <laughs> 자, 진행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 나가서 은둔자 퀘스트부터, 네, 완료하죠. 이런 망할 게임을 봤나. 자, 남자는 생채기 투성이다. 전에 내가 준 홍금덕 덕에 고양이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 아이 참, 야옹이들은 귀엽기도 하지. 복실복실하고 푹신푹신한 게 정말 최고야. 네, 미요코씨보다 이쁜 야옹이랑 결혼하고 싶다. <laughs> 자, 네, 해결 받군요. 이제 여우에게 보고만 하면 되네요. 너한테 줄 물고기가 지금 없다 한다. 낚시를 한번 해야 되는데, 얘들하고 참 주인공들하고도 빨리 진행해야 되는데. 자, 아이, 자, 황제도 올려야 되죠. 지금 제가 잠깐요, 커뮤 상태를 좀 볼게요. 네, 예, 요스케 황제 전차 이것도 5까지는 올렸구나. 네. 니세도 큰일이네. 자, 역시 10단인 날 와야 되는구만. 네. 그건 지나치고 황제나 전차를 내. 아이쿠, 내 꼬셔군요. 네, 뽑았어요. 오케이. 자, 10을 찍을 수 있으면 10을 빨리 찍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세이브부터 할게요. 세이브하고 학교 내 애들 좀 찾아보죠. 이제 슬슬 동료들도 네, 전생을 다 시켜야지 되지 않겠어요? 리스트도 한 번에 몰아서 좀 하고. 치에?
オース。
아이고, 치에하고는 안 되네. 네, 칸지 일단 보고요. 네, 칸지도 되나? 일단은 네, 네, 되는군요. 네, 칸지랑 시간 보낼게요. 치에랑은 뭐 이벤트를 통해서 네, 포인트를 쌓을게요. 그 축제 때도 네, 이벤트 포인트 쌓을 수 있지 싶은데, 네. 자,
この前、親父の墓参り行ってきたんすよ。初めててめえの意思で行ったっつうか、まあいろいろ報告もあったんで。
그렇군요. 왜 지금까지 가지 않았지? 어땠어? 보고라니?
先輩のこととか、みんなのこととか。あとは、親父の言葉に、俺なりの答えを見つけたってこととか。
네, 칸지는 온화하게 웃고 있다.
親父、死ぬ間際に俺に言ったんすよ。男なら強くなれって。親父にまでめめしいやつって言われた気がしてずっと、悔しかったっす。
だから、格好変えて、自分から人寄せつけねえようにして、賊をのしたりして、お袋守った気になったり、犯人捕まえようとしたり。
네, 그랬군요.
そんなんで俺、強くなったような気になってたんだ。今まで人に迷惑かけまくったから、これからは恩返しできるみてえな、自分の強さに酔ってたんす。
소요리 나오토컴이라.
けど、多分違ったんすよ。親父が言ったことの意味とは。強いってこと、まだよくわかんねえけど、てめえをごまかさねえでいようって。周りの目にビビって、趣味隠したり距離置くとかじゃなくて、どんな時でも俺のままの俺を貫いていこうって思ったんすよ。
네, 그래야 되겠죠. 네.
それが、テレビの中のもう一人の俺への答えだ。
네, 그렇군요. 네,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낀 남자라.
あの坊主みてえに、受け入れてくれるやつが少しでもいいんなら、もうビビんでんすよ。
네, 그런 존재를 더 찾아.
そうっすね。できりゃもっと分かってくれるやつ欲しいっす。
자, 랭크 9군요. 자, 유스케하고도 이제 함께 시간을, 네, 보내고 해서,
そうだ。うちの店で置くことにしたんすよ。俺が作った編みぐるみ。
네, 손뜨기 인형.
あの坊主の母ちゃんとかもすげえ気に入ってくれたみたいで、わざわざ電話かけてきて、ありがとうって。 <laughs> やっぱ嬉しいもんすね。あ、俺、材料買って帰るんで、ここで。
자, 이제 각자들 하나씩만 남았네요. 나오토하고 이제 리세 빼고. 곰이 어차피 자동으로 되니까. 응? 나나코가 없죠?
ただいま。
네, 나나코 왔군요.
あ、おかえり。ポストに手紙来てたよ。お兄ちゃんに。
자, 편지 같군요.
네, 단 한 문장만 인쇄되어 있다. 더 이상은 구하지 마라.
お友達？あ、見たいテレビ始まっちゃう。
네, 더 이상은 구하지 마라. 범인으로부터의 경고인가? 아니면 그냥 장난인가? 네, 동료들과 상담을 해봐야 되겠죠? 네, 영구님 들어가세요.
世界の狂気からお前たちを守ってやる。安心できる場所に連れて行ってやる。この世界よりずっと安らかな場所へ。
네, 코난의 범인이 여기에도. 자, 어제 온 편지를 모두에게 보여줬다.
これ以上助けるな。警告ですかね。
네.
カタカナで片言ってベタすぎない？
경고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죠, 네.
いたずらじゃねえんすか？漫画じゃあるめえし。
おじさんには見せたのか？
네, 아직 보여주진 않았죠.
堂島さんは信頼できる方ですが、見せるのは控えた方がいいでしょう。
네, 그렇겠죠.
こんな手紙が来る経緯を説明できませんし、心配されて見張りでもつけられたら動けない。もしこの手紙が本物なら、一番重要なのは内容じゃない。
그렇죠. 자, 범인도 우리의 존재를 알고 있다는 거죠.
蔵入り で堂島家に届いたという点です。犯人は犯行を邪魔しているのがどこの誰か詳しく知っていることになる。しかも全員の中からわざわざ家主が刑事の堂島家を選んで送りつけてきた。この手紙、可能なら鑑識にかけたいところですが、おそらく何も出ないでしょう。警告と同時に、特定されない自信があるという犯人の意思表示のように思えます。
警察に言っても仕方なし。
그렇다라.
てか、言うと余計やばいか。
ほんといたずらであってくれ、マジで。
でも内容考えるとただのいたずらにしてはできすぎかも。
네, 그렇죠.
もし犯人なら、なんで私たちのことそんなに知ってるのかな。どこかで見てるとか？
あっちにいる時見られてる気配あるってのはだいぶ前からクマが言ってるな。まさか真夜中テレビにもう一人が映ってる時、助けに行ってる俺らの姿も。
でも、私たちのしてること誰も知っ てる感じしなくない？
그러니까요, 네.
学 校とかでも噂聞かないし、テレビ見たって言った子からも何も言われたことないし、噂で持ちきりになんの失踪した人だけって気がするけど。
그렇다면 난리 났겠죠? 자, 치의 추리가 맞는 것 같죠?
そういや、そもそも真夜中テレビ自体どういうもんなのか謎のままなんだよな。
あの世界の正体を探る話は一旦置きましょう。不明な点が多すぎます。とにかく今は、犯人はこちらを知っているという心構えを持つこと。それだけ共有できれば十分です。
네, 그렇죠.
ま、わからんことはわからんしな。そうやって憶測でビビっちまうのが一番相手の思うツボだ。だろ？
자, 언젠가 단서가 될지도 모르죠.
うん。
네.
わかった。じゃあ、ちょっとバッサリ話題変えてもいい？
자, 네, 프란스님 반갑습니다.
もうすぐ文化祭じゃん？うちのクラスって何すんだっけ？
そういや決まってないんじゃなかったか？
今度投票で決めるって聞いたけど、確かまだ案を募集中じゃなかったかな。
자, 축제 때 할 거라.
うわ、なんかひらめいてるよ。
번뜩인 것도 보이냐? <laughs>
絶対あれなことだ。かけてもいいわ。
先輩、一緒に回る人もう決めた？
응?
私開けてあるからね。この幸せ者。
야, 야. 진정해.
うわ、今の今までだんまりだったのに、この子は。
반가워. 자, 일단 세이브를 하고요. 요스케가 안 보이네. 요스케하고 끝을 내고 싶은데 아, 에비하라 아이도 있네. 자, 리세도 있고. 절제도 가야 되는데 환장하겠네. 자, 일단 아이랑
あ、
네, 시간을 보내죠.
いいけど。うんと。
네. 네. <laughs> 자, 아래층으로 돌아가서 자, 이치조한테 물어봐야 되겠네요. 이치조.
うーす。
네. 네. 치에를 좋아하는군요. 어이. <laughs> 자, 이런. <laughs> 야, 그렇다고 거기 왜 가 있니? 아, 뭘 골라야 되지 이거? 선택 잘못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잠깐 볼게요 이거. 아, 뭐야 이거. 왜 자살하려고 그래. 이런 미친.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상또라이네. <laughs> 아, 진짜. 아, 선택은 제 맘대로 해도 되네요 다행히. 아, 어? 잠깐만요. 자, 선택은 제 맘대로 해도 되네요. 자, 침착하게 이야기해보자. 네. 네, 다행히. 자, 자살을 막았네요.
네, 그랬군요.
他に取り柄なんてないのに。
네. 매력 몰랐을 뿐이죠. 네.
あんたは優しいね。
안 돼. 나는 사귄 사람이 있어.
ごめん。
아니, 사귀라니. 큰일 나. 자, 어쨌든 간에, 네. 일은 해결됐군요.
おかえりなさい。
자, 병원 청소 아르바이트도 있고. 자, 아르바이트 돈이나 모으자. 저는 사나이답게 큰일 내지 않겠습니다. 큰일 나요. 네, 금요일 밤에 얘가 나와있네요. 키코도 마찬가지고. 네, 치즈는 언제 나와있지? 치즈도 따로 밤에 한번 만나야 될 것 같은데. 어허, 큰일 납니다. 어? 이 아저씨 누구야? 아니. 당신은 루미놀 반응에 가서 아십니까? DNA 감정에 사용하는 신체 부위는? 전화번호를 확실히 입수하는 방법은? 발자국에서 추측할 수 있는 10개 항목은? 네. 그러나 풍부한 지식으로 쉽사리 대답했다. 아, 주인공 모르는 게 뭐야? 자, 옳거니, 옳거니. 당신은 정말 재밌는 사람이군. 당신 나오토님, 아니, 시로가네 나오토라는 탐정을 알고 있습니까? 자, 알고 있는데요. 네, 당신이 안다는 걸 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전해주십시오. 전해주면 알 겁니다. 자, 검은 옷의 사내로부터 백지 카드를 받았다. 부탁드립니다. 하고 사내는 사라졌다. 사건의 냄새?
저기는 네, 요스케가 있고, 네, 상점가 남쪽. 이 친구들은 맨날 저녁 때 술 먹어. 부장님, 오늘은 빨리 들어가시오. 제발요. 내가 술 친구 만들어도 알겠어? 맨날 나랑 마시니까 좋냐? 네? 그야 부장님이 억지로 끌고. 아, 이 부장님이 하는 말 잘 들어도 명령이니까. <laughs> 이런. 자, 알바하러 가죠. 여기도 자주 가야 되죠. 네. 밤에 할 수 있다는 이유로 좀, 네. 용기도 생각보다 옷 찍으려면 힘들군요. 네. 어느 병실에 있지? 우에하라 씨가 지시한 환자분. 그걸 잊으면 어떡해. 빨리 안 가면 혼난다니까? 최근 들어 무서워 죽겠어, 우에하라 씨. 히스테리가 너무 심해. 헛? 네, 딱 걸렸어요. 딴청 필 여유가 있으면 병실 돌아봐요. 나카다씨 512호실을 혈압체크 끝냈나요? 네, 아, 지금 하려고. 네, 새벽에도, 네. 자, 원래 밤에도 간호사분들이, 네, 혈압체크 다 하고 그러시죠. 네. 네, 농땡이 말고는 제대로 하는 게 없군요. 다카하시 씨, 비품 발주서를 틀렸어요. 한두 군데가 아니더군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엄청 닦이네요.
お疲れ。
네. 쉬는 편이 나을 것 같은데. 자, 이런 망할. 자, 이런 식이군요.
もう
자,
じゃあお疲れ。
7까지는 네. 뭐 딱 지나가네요. 토요일 오후에 비라.
10월달 그냥 지나갈 것 같아요. 네. 자, 다음 주 토요일은 문화제구나. 하지만 소문으로는 아직 기획도 정해지지 않은 반도 있다던데 말이야. 있을 것 같아. 어중간한 거 내고 결국은 휴게소 같은 게 될 패턴이야. <laughs> 자, 준비 기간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것도 고민이군요. 네, HR 시간이다.
知っての通り、来週末は文化祭です。そして知っての通り、うちのクラスの出し物が決まってません。もうみんなやる気ないでしょ
네, 야르키 나인데쇼.
今出てる案から決めちゃうから、各自1票投票してください。読み上げます。休憩所、ビデオ上映室、自習室。
네, 쓸모하는 게 있군요.
やる気ねえ。要はどれも何もしないってことじゃん。
네, 결론은 뭐든 아무것도 안 하기군요. <laughs> 자, 네, 코사와님 이하입니다.
まあ楽なのがいいんじゃん。
最後、合コン喫茶。
네, 미팅 찻집
おいおい、誰だ提案したの。
6개가 제안한 거군요.
里中あたり？
違うっての。何を根拠に言ってんのよ。
合コン喫茶って何？
知らんけど、まあ誰も投票しないでしょ。うちの組、根が割と真面目だし。
そうそう、あくまでネタネタ。一個極物混ぜとくのってお約束じゃん。
あんたかよ。
네. <laughs> 자, 네, 리아이죠. 네, 반갑습니다.
じゃあ投票用紙回します。1個だけに丸してね。
네, 하지만 야, 가야지. 야, 미팅 찻집.
う。それじゃ開票します。1票目、合コン喫茶。2票目、合コン喫茶。
네.
あれマジで
<laughs>
3票目、ビデオ上映室。4票目、合コン喫茶。
자, 네, 오뚜기님 반갑습니다. 네.
合コン喫茶、合コン 喫茶、自習室、合コン喫茶。
고콩 기사. <laughs> 자, 네. 미팅 찻집이 1위죠.
1位ってどうすんだよ。
お前のせいだろ。てか入れた連中もどこまで本気なんだか。自分らでやるって分かってんのかな。
私、合コンって行ったことないから、ちょっとだけ興味あったっていうか。
お、入れた人？
네. 찍은 사람.
それに、誰も投票しなかったらかわいそうでしょ。
犯人は花村だけどね。
犯人とか言うな。1ってことは世論だろ一応。
じゃあ民主主義らしく多数決で合コン喫茶に決まりました。
네. <laughs> 자,
これってどんなの？フィーリングカップル的な感じ？っていうか本当に大丈夫か？みんなちゃんと手伝えよ。
ていうかさ、先生たち OK すんの？
柏木なら意外とすんじゃね？
당연하죠. 네. 예, 가시와기 선생님이라면 100%. 네.
柏木先生は例の二大コンテストの準備で忙しいってさ。だからクラスの出し物は生徒に一任だって。
네, 문제없군요.
うわ、めんどくてぶん投げただけじゃん。
合コン喫茶ってこれ、客来るのか？
てか合コン喫茶ってぶっちゃけ何なの？入れたけど。
どうなっちゃうの？
네, 일이 이상하게 굴러가는군요. <laughs> 자, 비가 오는 네, 토요일.